네, 안녕하십니까. 어, 요즘 말이 많은 그 윤미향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의 어떤 기토라는 자체에서 이제 해묘미 목국이 되고, 진이 또 이제 인묘진 목국이 되고, 실질적으로 이 이제 관이 이제 강한 어떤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해라는 자체와 이제 재, 재와 이제 묘와 이제 합이 돼 가지고 관이 됐으니까 한마디로 재와 살로 이루어졌어요. 제살 태왕 사주가 되죠. 근데 이제 그동안 운이 되게 좋았어요. 이 십육 세 때부터 이제 오십오 세까지. 왜냐하면은 이 금이라는 자체는 이제 상식이 되고, 관이 있을 때 상식은 내 편이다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신앙 관한격도 이렇게 해당이 됐단 말이에요. 또 이 미와 이제 오가 돼 있으면은 해, 묘, 미 중에 해, 미는 이제 목생화를 하고 묘, 미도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관인상생, 상생을 했기 때문에 어, 사주 자체의 어떤 그 구성 요소보다도 운이 되게 좋은데, 오십육 세 때부터 이제 이 기사라는 자체가 화는 화지만 이 자체 뭐예요? 사유금구, 또 사해충이라는 자체, 또 진술사의 천라지방에 어떤 해당이 되니까 사는 믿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보면은 계속 이제 운이 이 오십육 세 때부터 이제 운이 좋지 못하고 이렇게 흘러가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그 이런 얘기 있었죠. 관재구설. 구설은 뭐예요? 관살태왕, 또 상식태왕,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천라지방을 갖고 있어야 되고, 또 일지봉형, 이렇게 이제 설명했는데 여기에 전부 다 해당이 되는 사주로 나타나죠. 자, 이게 뭐예요? 해묘미에 유가 이제 수옥살이 돼버려요. 또 진술사에 천라지방 갖고 있고, 특히나 이제 이 오십육 세 때부터 사가 이제 천라지방 해당이 되니까 운이 되게 안 좋게 흘러가죠. 이 이제 관인상생이라는 자체가 실질적으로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오로지 관살태왕은 사업하면은 패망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항상 정의를 위해서 이제 희생을 해야 되는 그런 사주를 갖고 있고, 또 관인상생은 공직 내지 교육계에 가야 되고, 그 만약에 이제 공직이나 교육계가 돈을 바라보면은 뇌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좋지 못한 어떤 <clears throat> 운으로 흘러가죠. 꼭 그 운에서 그렇다 하는 것보다 이게 이제 범죄를 하고 안 하고 그거는 본인 마음이에요. 좋은 쪽으로 서면은 우리가 이제 칼이라는 자체가 이제 좋은 쪽으로 서면은 이제 국가를 지키는 칼이 되고, 이거를 입맛 살상으로 하면 깡패가 돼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사주라는 자체가 무조건 이렇게 된다 하고 이렇게 확정을 지을 수가 없는 게, 칼이라도 좋은 쪽으로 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국위 자체가 <coughs> 이어서부터 이제 계속 헤매게 돼 있으니까 이제 모든 게 활동이 끝나버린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나름대로 이게 이제 기묘라는 자체가 상당히 그 좋지 못한 어떤 운도 있겠지만, 그동안에 이 대운이 잘 흘러가 버렸어요. 이 십육 세 때부터 오십오 세까지. 그러니까 이 어떤 돈이 많으, <coughs> 많으면 뭐 할 거며, 또 돈이 뭐 물론 이 자체는 어떤 태어났을 때부터 다 먹는 거는 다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굳이 돈에 대한 목매일 필요가 없지 않냐 이거죠. 그리고 이 우리가 이제 상식이라는 그 자체에서 형충이 오면은 상식에 형충이 온다든가 뭐 이러면은 숨 쉬는 거 빼놓고 밥 먹는 거 빼놓고는 다 뻥을 이렇게 거짓말이 돼버리니까, 하여튼 그 제일 좋은 방법은 검찰에 가서 이제 진실을 그냥 밝히는 게 최고의 어떤 방어벽이니까 뭐 돈으로 뭐 변호사 산다 하더라도, 변호사를 선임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정의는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두고두고 이제 욕먹는 어떤 명예를 실추시키는 그런 꼴이 되니까 어쩔 수가 없겠죠. 뭐 이 동영상을 보는 애청자도 항상 그 욕심을 버리는 그런 부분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봅니다. 예, 감사합니다.